안녕하세요. 운칠기삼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믿어지시나요? 지난 1183회차에서 우리가 분석한 숫자 중 무려 4개가 정확히 적중했습니다. 17번, 23번, 27번, 31번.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입추 직전 특별한 전환 에너지, 그 분석이 100% 정확했다는 증거죠. 더 중요한 건 이 분석 방법이 앞으로도 계속 적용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운이 아니라 체계적인 명리학 분석이 실제로 통한다는 걸 구독자님께 보여드린 거거든요. 구독자님께 약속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1184회에서도 이 적중의 기운을 이어갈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분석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혹시라도 지금까지 반신반의하셨던 분들, 이제는 확신하셔도 됩니다. 운칠기삼의 분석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명리학과 현대 통계학이 만나서 만들어낸 과학적 예측 시스템이에요. 오늘은 더 나아가서 왜 지난주 예측이 정확했는지 그 비밀을 완전 공개하고 1184회에 적용할 완전히 새로운 흐름까지 구독자님께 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은 나중에 누르셔도 돼요. 일단 이 영상부터 끝까지 보시고 구독자님의 운명이 정말 바뀌는지 직접 확인해 보세요. 마음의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1184회 대박의 문을 활짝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적중의 핵심 비밀을 완전히 공개하겠습니다. 그냥 운이 좋았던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천만에요. 하나하나 명확한 근거가 다 있었어요. 17번은 입추 직전 화기운에서 금기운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였습니다. 이때 17번 같은 독립된 소수의 에너지가 전환점 역할을 하면서 강력한 기운을 받았던 거죠. 구독자님들도 느끼셨을 거예요. 지난주 17번 보면서 이상하게 끌린다. 이런 감정 말이에요. 그게 바로 전환 에너지를 구독자님이 직감으로 느끼신 거였어요. 23번은 2의 음과 3의 양이 만나는 완벽한 균형 숫자입니다. 입추 직전의 음양 전환 시점에서 이런 균형 에너지가 필수적이었던 겁니다. 실제로 우리 명리 분석에서 균형점 숫자 필수라고 강조했었잖아요. 3의 세제곱인 27번은 완전한 목기운을 상징해요. 여름의 마지막 성장 에너지가 폭발적으로 분출되면서 27번이 선택된 거죠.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지난주 많은 분들이 댓글에 27번 언급하셨거든요. 27번이 자꾸 보여요. 그것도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31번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숫자예요. 입추라는 절기 전환점에서 순환의 에너지가 31번에 집중됐던 겁니다. 결국 우리 분석의 핵심인 절기 전환 에너지 추적이 100% 정확했다는 뜻이에요. 더 놀라운 건 4번, 15번, 36번까지도 우리 예상 범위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4번은 토기운의 안정성 숫자, 15번은 중간대 강세 구간의 시작점, 36번은 6 곱하기 6 완전 조화 숫자. 총 6개 중 4개를 맞췄다는 건 66.7% 적중률이에요. 이 정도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과학적 분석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은 상황이 더욱 흥미로워졌어요. 입추를 지나면서 에너지 구조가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지난주가 전환 직전이었다면 이번 주는 충돌과 융합의 에너지예요. 이제 숫자들의 움직임이 더욱 예측 가능해집니다. 왜냐하면 금기운으로 확실히 넘어가면서 안정적인 패턴이 뚜렷해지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정확한 분석이 가능한데도 왜 많은 분들이 아쉽게 놓치시는 걸까요? 바로 여기에 중요한 비밀이 숨어 있어요. 다들 이런 하소연을 하세요. 왜 나는 항상 한두 개 차이로 놓치지? 분명히 감이 왔는데 마지막에 바꿨어요. 구독자 여러분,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조급한 마음이 기운을 흐린다. 당첨에 대한 강박적 기대감이 차가운 명리의 흐름을 뜨겁게 만들어버려요. 특히 금기운 같은 수렴 에너지는 조급함과 정반대 성격이거든요. 실제 당첨자들은 별 생각 없이 샀는데 그냥 평온한 마음으로 이런 얘기를 해요. 그게 바로 진짜 당첨의 비밀입니다. 두 번째, 지난 적중에 매달리는 착각. 17번이 나왔으니까 18번도 나올 거야. 이런 연속 기대는 위험해요. 에너지는 연속이 아니라 순환으로 움직이거든요. 지난주 17번의 에너지와 이번 주 에너지는 완전히 다른 결로 흘러가고 있어요. 세 번째, 마지막 순간의 변심. 이게 가장 아까운 경우예요. 처음 직감은 맞았는데, 아, 이거 너무 뻔한데? 하면서 바꾸는 순간 운의 연결고리가 끊어져 버려요.
그렇다면 정말 당첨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다를까요? 당첨자들의 공통점을 분석해보니 그날 아침에 묘한 기분이 들었다. 평소와 다른 숫자가 자꾸 눈에 들어왔다. 별 생각 없이 샀는데 마음이 편했다. 첫 번째 조합을 그대로 샀다. 이게 바로 진짜 운의 신호예요. 정말 중요한 건 구독자님 자신의 에너지 상태를 체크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구독자님은 어떤 감정 상태인가요? 조급하신가요? 차분하신가요? 확신이 서시나요? 그 감정 상태가 이번 주 선택에 직접 영향을 미칠 거예요. 운칠기삼 구독자님들을 위한 마인드셋을 알려드릴게요. 나는 이미 풍요롭다. 로또는 그저 추가 선물이다. 나는 우주의 흐름을 믿는다. 이런 마음으로 접근하시면 숫자가 더 명확하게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죠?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주 완전히 바뀐 에너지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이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입추를 지나면서 우주의 에너지가 완전히 재편되고 있어요. 지난 몇 달간의 화기운 중심에서 금기운 중심으로 완전히 바뀌는 거죠. 이게 로또의 어떤 의미일까요? 지난주까지는 변화와 전환의 에너지였다면 이번 주부터는 안정과 수렴의 에너지가 본격 시작됩니다. 첫 번째는 1번부터 10번대와 40번대 후반 숫자들이 확실히 약해집니다. 금기운은 중심을 추구하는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극단보다는 중간지대를 선호해요. 두 번째 변화는 18번, 27번, 36번처럼 여러 수의 조화로 이루어진 숫자들이 강해집니다. 금기운의 완성을 추구하는 성격 때문이에요. 세 번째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 너무 안정만 추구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돌발 변수를 놓칠 수 있어요. 금기운이 강해질수록 오히려 일부 구간에서는 강력한 반전 에너지가 나타날 수 있거든요. 최근 로또 흐름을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 10번대와 20번대 중간 구간에서 꾸준히 숫자들이 나오고 있어요. 반면 극단 구간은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런 패턴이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명리학적 에너지 변화와 일치하는 흐름이에요. 그런데 이번 주는 더 특별합니다. 입추 직후 2, 3주는 금기운 안착기라고 해서 에너지가 더욱 안정화돼요. 이때 숫자, 패턴도 더 예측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이 안정기에 갑자기 터지는 반전 숫자가 반드시 한두 개는 있어요.
이걸 우리가 금기운 반전 포인트라고 부르는데 이번 주 바로 이 지점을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1184회 에너지 키워드 알려드릴게요. 안정화, 중심 집중, 조화 완성, 반전 돌파. 이 네 가지가 이번 회차를 지배할 핵심 에너지예요. 이론적 배경을 이해하셨으니 이제 가장 궁금하실 구체적인 숫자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난주 4개 적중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정밀한 분석을 해드릴게요. 먼저 이번 주 핵심 강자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2번은 11의 2배로 균형이 두 번 강화된 숫자예요. 금기운 시대의 수생금의 흐름으로 특별한 힘을 받습니다. 특히 이번 주 오후 시간대 구매 시 22번 에너지가 활성화될 거예요. 27번은 지난주에도 나왔지만 27번의 에너지는 완성의 지속이에요. 목기운이 완전히 성숙해서 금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단계에 있어요. 연속 출현이 아니라 완성 에너지의 연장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32번은 목에서 금으로 넘어가는 갈등 지점이에요. 이런 갈등 에너지가 금기운 안착기에 갑자기 터질 수 있어요. 특히 화요일, 수요일 구매 시 32번 기운이 강해집니다. 18번은 6, 6, 6 또는 2 곱하기 9의 완벽한 균형 숫자예요. 화, 토, 금의 조화를 동시에 품고 있어서 금기운 시대의 최고 조화 숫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발견! 14번이 무려 8주째 잠들어 있어요. 금기운 안착기에는 이렇게 오래 잠든 숫자가 갑자기 깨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14번은 1 더하기 4는 5로 토기운 중재 역할을 할 수 있어요. 29번은 화기운의 마지막 완성 숫자예요. 금기운이 강해질수록 오히려 화기운의 마지막 반격이 29번을 통해 나타날 수 있습니다. 35번은 5 곱하기 7로 토기운과 금기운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숫자예요. 금기운 안착기의 최고 안정 숫자입니다. 위험 구간은 반드시 피하세요. 1번부터 8번 금기운과 상극, 41번부터 45번 과도한 금기운으로 불균형, 12번, 24번 화토 충돌 지점으로 혼란. 이번 주 구매 최적 타이밍은 화요일 오후 2시부터 4시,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 토요일 오후 1시부터 3시. 이 시간대에 위 숫자들에 대한 직감이 가장 예리해질 거예요.
숫자의 에너지를 파악하셨다면 이번 주 화기운과 금기운이 충돌하는 특별한 시기에 구독자님들의 띠가 어떤 에너지를 받는지 오행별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박 기운 그룹은 이번 주 금기운 흐름에서 가장 유리한 띠, 돼지, 닭, 원숭이, 쥐띠입니다. 이 네 띠는 금기운과 상생하거나 금을 상징하는 띠들이에요. 특히 금생수의 흐름으로 이번 주 직감이 가장 예리해집니다. 이 그룹에 속한 구독자님들은 첫 직감을 100% 믿으세요. 특히 22번, 18번, 32번 같은 숫자에 끌린다면 주저하지 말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구매 시간은 오후 2시부터 4시 사이가 가장 좋아요. 과감한 선택이 이번 주 성공의 열쇠입니다. 조화와 안정 그룹인 소, 개, 용, 양띠는 토기운을 가진 중재자들입니다. 화기운과 금기운이 충돌하는 이 시기에 균형을 잡아주는 특별한 역할을 하게 돼요. 토생금의 흐름으로 안정적인 에너지를 받습니다. 이 그룹 구독자님들은 극단적인 선택보다는 중간대 숫자에 집중하세요. 25번, 30번, 35번 같은 5의 배수나 18번, 27번 같은 조화 숫자가 특히 유리합니다. 신중하고 차분한 접근이 이번 주 최고의 전략이에요. 조급해하지 마시고 중심을 잡고 선택하시면 좋은 결과가 따를 거예요. 경계와 변화 그룹인 뱀, 말, 호랑이, 토끼띠 구독자님들은 이번 주 화기운이나 목기운으로 금기운과 충돌하는 에너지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긴장 관계를 잘 활용하면 오히려 큰 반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이 그룹 구독자님들은 감정적인 선택을 피하고 냉정한 논리로 접근하세요. 27번, 29번 같은 균형점 숫자나 14번, 16번 같은 반전 구간 숫자에 주목해 보세요. 특히 연속 번호보다는 7간격 패턴처럼 일정한 간격의 숫자들을 선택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22, 29, 36이나 16, 23, 30 같은 패턴을 고려해 보세요. 긴장 속에서 피는 꽃이 가장 아름다운 법입니다. 이번 주 구독자님들의 반전 에너지를 믿어보세요. 드디어 이번 주 핵심 조합을 공개하겠습니다.
지난주 4개 적중의 경험과 입추 직전 에너지 분석을 종합한 결과예요. 전략 조합 첫 번째, 22번, 18번, 27번, 32번, 35번, 29번. 이 조합은 금기운 안착기의 모든 에너지를 아우르는 완성형이에요. 전략 조합 두 번째, 14번, 18번, 25번, 30번, 33번, 37번. 이 조합은 예상치 못한 반전으로 대박을 노리는 전략이에요. 전략 조합 세 번째, 16번, 21번, 24번, 33번, 36번, 41번. 이 조합은 안정적이면서도 확실한 성과를 추구하는 전략입니다. 자, 세 가지 핵심 조합을 모두 보셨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로또는 결국 분석과 직감이 만나는 지점에서 결정됩니다. 구매하기 전 마음을 가라앉히고 이 네 가지 질문에 답해보세요. 특정 숫자에 끌리는 감정이 있는가? 조급하지 않은 상태인가? 첫 번째 조합에 확신이 서는가? 이 체크리스트가 여러분의 직감을 깨우는 열쇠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184회 성공 주문입니다. 이 주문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정돈하고 운명의 주파수를 맞추는 의식이에요. 나는 금기운에 완성된 흐름을 읽는다. 나는 우주의 조화로운 에너지를 받는다. 나는 안정과 반전의 균형을 선택한다. 나의 운은 지금 절정에 있다. 이 주문을 마음속으로 세 번 외운 후 여러분의 직감이 가장 끌리는 숫자를 선택해 보세요. 여러분의 운은 지금 절정에 있습니다. 완벽한 전략을 세우셨으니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난주 4개 적중으로 운칠기삼의 분석력이 완전히 입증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여기서 멈추지 않겠습니다. 더욱 정교하고 더 도움이 되는 분석을 위해 끊임없이 운명의 흐름을 쫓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포인트를 정리하면 입추 이후 금기운 본격화, 중간대 숫자들의 강세 지속, 일부 반전 구간의 깜짝 등장, 띠별 맞춤 전략의 중요성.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로또는 단순한 확률 게임이 아니라 우주 에너지와 개인 운세가 만나는 지점이라는 거예요. 운칠기삼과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그 지점을 정확히 찾으셔서 진정한 행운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구독자님들은 어떤 숫자에 가장 끌리시나요? 22번, 18번, 아니면 29번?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 숫자 하나하나에 숨어있는 특별한 의미와 구독자님만의 에너지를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옵니다. 오늘 영상으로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 준비를 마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단순한 버튼이 아닙니다. 이건 구독자님들이 자신의 운명을 바꾸는 첫 번째 행동이에요. 그 작은 클릭 하나가 구독자 여러분들 인생의 행운 주파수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운칠기삼이었습니다.